다리는 좀 모아주시고요, 둘 다.
네.
어깨 넓이.
저희는 어떻게 할까요? 다리 꼽으면 돼요.
다리 꼬면 더 힘들 텐데?
네.
그냥 딱 어깨 넓이.
아, 이렇게요?
어깨 넓이.
아, 죄송합니다.
어깨 넓이.
형!
자, 시작할까요? 자, 준비!
시작. 저희 시작한다요?
우리도.
같이 하는 거야?
아, 왜?
키가 커서 그래. 저기랑 달라.
준비.
준비!
시작!
아니. 네, 막내 산하군도 각오 한마디.
형이라고 봐주는 거 없습니다.
네, 패기 넘쳐. 네, 준비, 시작! <laughs> 네, 둘이 상당히 지금, <laughs> 한 대씩 때렸어, 지금. 네. 하늘쌤만 진짜 해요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유. 네, 하나, 둘, 셋. 와, 너 진짜, 너, 그러지 마. <laughs> 네, 하나, 둘, 셋. 오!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잠시만. 오늘 왜 이렇게 약하지? 이렇게 약한 애가 아닌데.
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.
아, 봐준 거래요, 봐준 거. 네, 바로, 이건 각오 없이 바로 갈게요. <laughs> 네, 네. 네, 화이팅 하시고 둘 다. 네. 준비, 시작! 그냥 해. 네. 네. <laughs> 형을 지금 위에서 아래로 깔보고 있어요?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시작하자. 시작! 오, 좋아요. 역시 진진이 형이 힘이 세요. 어이구, 조심하세요. 와우! 네. 지금 그러면 이 두 팀을 몰아주는 거죠?